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선호입니다. 우선 2025년 절해도 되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본인이 배움에는 끝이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컨텐츠를 기획을 한 게 뭐냐면 형님을 가르칠 수 있는 사부님들을 섭외해서
네. 오, 저를 가르쳐줄 선생님들을 모시는 겁니까? 뭐 예를 들어 뭐 bodybuilding 하시는 분인가요?
보디빌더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어떠한 특정 사람들 컨텐츠의 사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저는 예전에 운동을 할 때 저희 이제 헬스장에 그 70대 할아버지가 계셨거든요.
그 얘기 한 100번 들어보셨어요.
네, 근데 정말 보면 운동을 어떻게 저렇게 하실까 할 정도로 기괴하게 운동을 하시는데, 저는 그 상황에서도 뭔가를 찾고 싶었죠. 다 이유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배울 건 있다.
어떤 선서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서요? 와, 아, 뭐 이런 걸 또.
전달을 좀 해서
하나, 사부님한테 대들지 않는다. 둘, 사부님 말에 토달지 않는다. 셋, 사부님 말에 끼어들지 않는다. 넷, 사부님 말에 의심하지 않는다.
지켜주셔야 되고요.
아, 네.
첫 번째 사부님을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이분 모시려고 한 10년 걸린 것 같아요.
10년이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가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bodybuilding 판에서는 이분을 모르시는 분이 없어요.
그러면 제가 무조건 알죠.
근데 한번 불러보시죠.
네네. 네, 사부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가워요.
네. 네.
예.
아니, 이분이
어?
황득근 선생님.
황득근. 저는 처음 뵀는데? 황득근이요?
의심하지 말라고?
아, 제가 아는 코미디언 중에 이선민 씨라고 있는데 그분 좀 닮으신.
무슨?
그분
아니, 이대길 씨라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아는 지인 중에 이대길 씨라고 있는데 그분.
어? 누구?
네? 아, 일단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내 황씨인데. 예.
네.
매스카메 오랜만에 나옵니다. 20세기 마지막 미스터 코리아. 와, 즐거워요.
아, 네. 아, 네, 아니.
예, 황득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미스터 코리아시라고요?
미스터 코리아. 예.
20세기 마지막이요? 몇 년도에?
99년도 숫자 몬센이야.
아, 21세기입니다.
지금 몇 세기예요? 20세기면 1900년대지. 내 마지막 미스터 코리아라니까.
1900년도. 근데 선생님 나이가 좀 있으실 텐데 그러면 잔나비요?
내가 잔나비.
<laughs>
와.
아, 몇 년생이세요 그럼?
숫자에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내 숫자에는 별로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세트 세릴 때도 세트를 간혹 까먹어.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도움이 되는.
네. 아, 사실은 황득근 선생님 제가 본 적은 있어요. 저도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많이 나오시고 헬스장도 운영하시고 이제 그 몸을 또 봤거든요.
그렇죠. 내 몸을?
네네. 그때 이제 운동하셨을 텐데 확실히 그래도 좀 연세가 좀 이제 있으시니까 근육이 좀 빠지긴 하셨어도 기본 골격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렇지, 뭐 어디 안 가지. 그 운동쟁이들은 한번 해놓으면은 평생 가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때 90년도 말 2000년도 초 그때 이제 강경원 선배님이나 이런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그때 그 미스터 코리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경호이가 내 한 두 해 밑에로 알고 있는데 한 두 해 정도.
아, 두의 밑이요? 예.
그러고 뭐 준호도 와봐.
아니, 죄송합니다.
뭐 준호, 경호이 뭐 열거하면 끝도 없어요.
네.
승철이, 박재후 이름 꼬맹이 때 박재후이라고 요즘 그 활약하는 너 유망주가 되겠구나.
박재훈이요? 네.
뭐 그럴 때 내가 은퇴를 해버렸지.
너무 그 갭 차이가 뭐 은퇴를 하세요? 아니면 해외 뭐 외국 대회 나갔다 오시고.
외국 유학을 갔다가 내가 와요. 요 학교, 요 인체해부학, 요 인체해부학, 복수전공.
인체 해부학을.
와, 복수 전공으로. 그때 이제 운동하실 때 뭐 라이벌이라던가 아니면 그때 뭐 이런 또 뭐 있을까요?
라이벌이라고 하면 뭐 진호, 경호이.
네.
3파전이었는데
네.
뭐 놀라워요?
아니야. 아니. 아, 왜냐면 제가 진짜 너무 존경하는 분들인데, 근데 사실 제가 황득근 선생님은 제가 이제 미스터 코리아 한지는 제가 몰랐어요.
뭐 그럴 수 있어.
죄송해요. 예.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
네네.
보통은 뭐 6관왕, 7관왕 해버리니까 나는 그냥 뭐 한 번 딱 하고.
네네네네. 아, 근데 한 번도 미스터 코리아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예.
요즘에 좀 어떻게 활동하고 계신지.
나는 이제 코로나가 직방을 맞아가지고 헬스장이 내가 6,000평 규모로 그래가지고 이제 개인 PT를 좀 하고 있고, 유명한 뭐 격투기 선수들도 내한테서 뭐 실용적인 훈련을 많이 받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실용적인 훈련을요?
뭐 운동에 도움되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뭐 내가 또 bodybuilding 하면서 복싱을 복수 전공을 했어요.
와.
안 보고 때려버리지 바로.
아, 와.
바로 이렇게 때려버리지. 아, 이런 스텝들 기록이.
와. 결혼도 하셨고. 아, 기록이 있으시구나. 네.
궁금한 게 박재훈 선수님도 아는데 마선호 선수는 알고 계셨나요?
예. 마선호. 내 맛이, 아이고 맛이가 우리나라 많이 없어요. bodybuilding 하는 맛이 하니까 내가 한번 들어봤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근데 아무래도 왜냐면 황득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내추럴 쪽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미스터 코리아 하셨으면 잘 모르시잖아요.
나는 그렇지. 나는 옛날에 그거 꽂았었지.
선생님께 이제 운동을 좀 정말 제가 진짜 배우고 싶거든요. 배우고 싶은데 선수셨으니까 가장 자신 있는 그런 어떤 포즈 같은 것도 한번 뭐 있을까요? 그때 가장 뭐 임팩트 있던 자신 있던 장점이라던가.
그 포즈는 뭐 우리 때는 뭐 많이는 없었고
아니 매스가 와, 아니 근데 아, 가슴에 털도 있고.
제모 이런 거 안 하니까.
네.
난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말하고 싶은 게 오늘 뭐 헬스를 배우고 싶은 거예요?
네. 네네, 저는 오늘 팁들이 있으실 거니까.
헬스장에 오는데 머리 뭐 바르고 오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한다.
예.
젤 발랐어요? 머리를!
죄송합니다.
바르고 치장하는 걸 최대한 빼고 그렇게 하길 바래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세 이름 갑자기 까먹었다.
네. 아, back double biceps요?
요런 거 좀
아니.
근데 진짜 좋은데요?
아니.
아, 예.
진짜 진짜 좋다는 게 뭐. 관리를 요즘에는 뭐 맨몸 위주로 하고 있는데 난 뭐 요즘에 원판 많이 안 꽂아요.
아, 맨몸 위주로요? 예.
한 장씩만 딱 꽂아가지고 하는데도 포커스를 해버리니까 바로 되지.
오늘 뭐 당연히 제가 운동을 배울 거지만 또 저희 초보자들이나 이거 보시는 분들에게 좀 중요한 좀 팁 같은 거 정말로 원래 하시던 루틴대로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몇 분할로 또 어떻게 운동하시는지.
네. 분할?
예.
우리 때는 뭐 그런 거 없었어요.
오.
우리 때는 풀분할. 인체 해부학을 배웠다 그랬잖아요.
예.
매 동작마다 발가락 끝에까지, 똥구멍 끝에까지 힘을 주는.
모든 동작에서. 네.
지금도 계속 개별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 몰라줘요.
체형이 되게 좋으시다.
내가 체형으로는 거의 뭐 그 진호 씨의 흉통이 뭐 맞먹는다.
예, 아, 흉통이.
흉통 라이벌이었죠 그때는.
와, 진호 선배님도 엄청 흉통이 또 좋으신데 잘 하시는 운동이나 이런 거 한번 또 소개를 좀.
예. 모든 운동은 뭡니까? 처음에 뭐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운동할 때 뭐 스트레칭도 하고.
그렇지.
네네, 그렇죠.
스트레칭 어떻게 해?
저는 뭐 그냥 이렇게 정적인 스트레칭보다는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돌려주는 동작이라던가, 예, 뭐 이런 식으로 좀.
돌려줄 때 어떤 생각으로 돌려요?
아, 오늘 여기를 잘 돌려서 이 부위를 잘 써보자 라는 그런 생각으로 돌립니다.
우리 때는 그런 생각하면 아가리 돌아가는 거야. 아구리가 바로 돌아가는 거야.
아, 진짜요?
동적 스트레칭 이렇게.
하면서 내가 아까 뭐라 그랬죠? 발가락 끝에까지 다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자, 이렇게 하다 기분 좀 날아가는 거야. 자, 풀어줬다 하면은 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예.
헬스장에서 섀도우 복싱 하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문화가 있어요.
예, 그쵸.
실제로.
섀도우 복싱을요.
그거 왜 싫어하는 거예요? 헬스, 장, 헬스, 건강, 장.
예, 예. 네, 그쵸. 건강한 장이죠.
그거 기구 있으면 뭐 끝이에요.
예.
기구만 들어야지 헬스가. 일단은 나는 섀도우 복싱을 한 번씩 한다고 이렇게. 예. 자, 그치. 어깨가 다 풀렸잖아. 자, 이렇게. 얼마나, 오.
되게 잘하신다.
어깨 다 방금 스텝 봤지?
와.
봐. 봐. 온몸을 까뽀에라죠. 까뽀에라.
아유, 예. 예, 예.
까뽀에라 하는 느낌으로 허리 회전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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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한 번씩 거울 비치는 모습 봐주고, 물론 본 운동 들어가면 이게 이완과 수축을 해야 되지만 그 전에는 스트레칭을 다 튕가줘야 돼.
오. 아, 이렇게요?
다리도 뭔가 튕가주는 느낌으로.
아, 튕가준 느낌으로.
그 다음 여기서 또 나오면 어떻게 돼?
여기서. 아, 그래요?
펀치 하고 다리 뭐야? 자, 벤치 하고 있다. 옆에 벤치 하고 있다.
이렇게.
그렇지.
예.
그렇지. 나 이제 풀업 해야 되는데.
이렇게요?
풀업을 보면서 이렇게 하면 싸워지는 거죠.
예. 풀어보면서.
아, 씨. 오늘은 뭘 배우고 싶나?
저는 사실은 제가 지금 황득근 선생님 보면서 프레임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깨나 아니면 좀 그쪽 그냥 어깨.
어깨 말고는 복근 같은 거는 혹시 뭐?
예, 복근 2개 정도 배우고 싶어요.
아, 어깨랑 복근하고.
어깨랑 복근 정도. 왜냐면 이게 사실 이게 예.
제가 로딩을 좀 오래 갖고 가고 있는데, 로딩이 내가 시작한 지 2022년에 로딩을 시작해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이거.
예. 아, 지금 로딩. 아, 근데 진짜, 아, 이거 진짜 전문가시네. 왜냐면 로딩을 사실은 3년 동안은 안 하거든요, 잘.
시합이 잡히면 이제 밴딩 들어가는 건데, 알잖아요, 그 기본 원리는.
아, 예. 네네네네.
어깨를 하고 싶다 그랬나?
네, 일단 뭐 어깨나 뭐 등도 좋고, 일단 선생님 너무 이제 상체 너무 좋으시니까.
등 풀업 한번 뭐 턱걸이를 좀 잘하나?
못하지는 않는데, 아니, 선생님이 턱걸이가 지금, 아니, 선생님 체중이 지금 안 되시,
쭉.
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
이렇게 해서, 자, 어깨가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 모든 연골에는 나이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이제 와이드로 잡진 않고 나는 narrow만으로도 이제 등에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다.
아. 믿음이 안 가는 부분이 솔직히 조금 있었거든요.
어디
막 이런 거 막 할 때 그랬는데 지금 이거는 굉장히 정석으로 얘기하셨거든요. 예, 팔을 많이 벌리고 하면 제 어깨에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고 이게 어려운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지? Narrow로 잡아도 자극을 충분히 줄 수 있어요. 요즘에 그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이런 거에서 우후죽순으로 이제 자세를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 잘못 배웠다가 어깨 다 나가는 거라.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제 운동 그만두게 돼 있어요.
아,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집에서 하시더라도 narrow로 하는 연습을 턱걸이 한번 볼 수 있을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만 있어봐.
아유, 좀
네, 뭐 점이 뭐 어쨌다고요?
올라가 봐라. 아니, 못 버티겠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자세를 잡아주신 것도 아니고 뭐 갑자기 점을 왜?
아, 저기 제가
아, 이거는 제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는 건데 이거 왜?
요즘에 그 초콜릿에 좀 꽂혀가지고 예, 초코칩 쿠키 먹고 싶어서 잠깐 그런 건데 손만 뻗어봐요.
그래요? 네.
엉덩이 힘을 빼면 어떡해? 응?
아, 엉덩이 힘을요?
그럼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줘야 된다고.
똥구녕하고 발끝까지 힘을 준 상태에서 풀업을 해야 되는 거야. 봐요. 나 봐봐.
오! 우와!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우와!
끝까지.
오! 오!
안 벌어지지?
우와!
모든 그 척추 길이끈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아.
하체, 여기 엉덩이 상부까지 연결돼 있다고.
예. 예. 아, 예.
여기까지 힘을 줘야지 견고하게 딱 받쳐준 상태에서 하는 거야.
예, 네. 아, 근데 선생님 제가 하나 궁금한 게 하체 운동을 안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왜?
아, 제가 힙이 되게 큰 줄 알았는데 사실 되게 힙이 되게 조그맣거든요. 보시면 엉덩이가 지금 요만해가지고 아니, 엉덩이가 왜 이렇게 조그매요?
귀엽다는 거야. 뭐 지금 스쿼트를 할 때는 여기 튀어나오는데,
서 있을 때.
그러지. 짰을 때 이게 느낌이 좋은 거지.
쪼으면 그렇게 되는구나.
그럼
근데 복부 쪽은 아직 로딩 중이어서 안 빠지시는 건 거죠?
그렇지. 일부러 글리코겐을 저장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거고.
아, 예.
뭐 로딩 뭐 해봤어요?
3년 동안은 안 해봐가지고 해봤자 뭐 한 3일 정도는.
그럼 탄수를 한번 이빠이 집어넣는다 쳤을 때 하루에 몇 공기씩 먹어요?
예.
밥을
많이 먹을 때는 그래도 뭐 한 거의 한 1kg 정도까지는.
한 끼에?
아니, 하게 말고 하루 종일.
나는 한 끼에 2kg를 먹어요.
아, 한 개 운동.
어깨 운동 하기 전에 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푸시업으로, 여러분들 공원에 가면은 벤치가 있어요.
네네. 벤치요?
내 차 말고, 내 차는 벤치인데 벤치.
네. 아, 벤치. 아니, 잠시만요.
말대꾸를
야, 이상한 사람들 공원 아니야?
아, 진짜 인증된 분이에요.
진짜로?
네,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모시기 어려웠다니까.
또라이 같아. 아니야, 괜찮아?
아, 진짜로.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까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공원에 가면 벤치가 있다.
담벼락 같은 데 이 경사가 지는 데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알다시피 여러분들 인클라인 벤치 효과를 내는 거예요.
아, 인클라인 아랫가슴이요?
아랫가슴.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랑 같은 효과를 내는 아랫가슴 운동인데, 어깨가 궁금하다면서요.
예. 아, 네, 네네. <laughs> 아니, 인클라인 가슴을 하는 아랫가슴 효과가 무슨 소리예요?
뭐?
인클라인은 제가 알기로는 위쪽인데.
그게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
죄송합니다.
사람이 헷갈다 할 수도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또 반대로 어깨에다가 힘을 주는 거지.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나 같은 경우에는 가슴도 집중하지만은 어깨에 힘을 이빨 준다고.
예. 오, 오, 와.
이렇게.
와, 여기 봐봐, 진짜. 와,
자, 이렇게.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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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한다, 근데.
자, 기분 좋으면 막 바로 골반 튕겨버리지. 바로 이렇게. 봤어요?
와.
자, 유도 선수들이 하는 게 뭐예요? 배밀기. 배밀기는 같은 효과를 내는 거예요. 경사를 줌으로써 여기 부하를 좀 더 줄 수 있다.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아, 요렇게 걸어서 약간 내려갈 때 어깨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봐봐.
<laughs>
해봐, 해봐.
네.
해봐.
네.
기다려봐.
우와.
그렇지.
오!
그러면서 탄력을 받는다. 치팅을 좀 하는 거예요. 그렇지. 왔다 갔다.
오! 야, 온다, 온다!
골반에 힘주고. 골반에 힘주고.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됐어, 됐어. 오해를 받으려고 할 때 그만두는 거예요. 그게 1세트.
오.
아, 2세트만 진행하는 거예요? 2세트?
아, 사람이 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와.
아, 세트 개념이 없구나.
세팅이 없고 사람이 오면 그만하고.
세트 개념이 없어요. 힘이 들어가지고 제품을 제가 지칠 때까지 하는 것이 1세트.
<clears throat> 와.
나도 뭐 2세트 해야지 뭐.
와.
자, 실제로 다리를 올려놓고,
아, 운동 하나도 안 돼, 씨, 진짜. 와, 와, 와.
연어.
아니, 왜 이분데? 와, 오,
자,
와, 돌고래, 진짜.
오, 아니, 오,
돌고래, 돌고래. 아, 진짜로.
자, 어깨 봐봐.
우와, 오. 아니, 너무 신기하긴 하다.
우와. 네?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운동이 좀 안 됐어요, 이거는.
운동이 안 되는 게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100개 해봐요. 안 힘든가? 해봐! 해봐. 이거 건방진 생각이 뿌리부터 뽑아야 돼. 그만할 때까지 한 세트라고.
아씨.
아까 제대로 안 했네.
방금 뭐, 아, 씨발겠나, 지금.
아니.
아, 내 잘못 들었죠?
저는 저 욕 안 합니다.
그래, 전 세계인들이 보면 피지컬 100도 나온 사람이 그래. 웨이브를 더 줘야지. 그렇지. 어깨에 힘 들어가야 안 들어가요?
오씨.
이게 배밀기랑 똑같은 거지.
오.
엉덩이에 긴장 풀지 말랐겠지.
아, 예.
자, 와요, 안 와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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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오네요.
오잖아. 어?
왔다, 왔다.
아, 오네요.
온다니까, 이게.
아, 진짜네.
어? 이렇게 좀 어깨를 충분히 풀어주고 또 본 세트로 들어가는 거지.
아, 이것도 웜업이에요?
웜업이지, 웜업.
와, 확실히 운동량 자체가 완전 다르네요, 진짜.
그렇지. 뭐 어깨 보통 뭐 사레로 시작한다 아니에요?
사레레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뭐. 근데 저는 좀 프레스 위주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선생님 또 사레레 얘기하셔가지고.
자, 우리 모든 그 운동쟁이들은 잘 들으세요. 그 머신 운동도 좋은데 기본 아령, 어?
아, 아니야.
덤벨 이런 걸 좀 충분히 좀 써줘야지 하이 레벨로 갈 수 있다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레를 그 몇 킬로로 하지?
저는 보통 한 8kg, 7, 8, 뭐 9, 10, 11, 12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합니다.
시작점은 7로 간다고. 금방진 거지.
아, 그런 건가요?
2. 시작점이 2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 2로요? 아,
자. 표정은 왜 그렇게 하나?
뭐, 아니,
다 같이 이렇게 내밀어서 하는 거야. 이렇게. 사례의 자세 굉장히 좋아요. 응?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더 지적할 게 없는데 왜?
아, 그래요? 근데 선생님 또 뭐 2kg로 하신다고 하셨는데, 예, 어떤, 뭐 또.
응. 아, 2kg로 해도 충분히.
네네. 왜냐면 여러분 이게 제가 선생님 감히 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
보통 사례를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상대적으로 높은 중량으로 운동을 하시다 보면 자극도 안 오고 자세도 무너지고 다칠 수도 있는데, 지금 선생님께서 이제 1999년 미스터 코리아 출신이시잖아요. 근데 2kg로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자세부터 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 자세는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자,
오,
크게 다른 게 없어요. 뭐 이거는 만고에 질린 게 팔꿈치를 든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이게 멀리 보내주는 거, 이거 똑같아요.
와,
자, 나 같은 경우는 요거를 뭐 시간 관계상 다 못하지만은 50개씩 하고 그 자리에서 멈춰요.
예. 와, 와,
10초.
프리즈.
오.
이 상태에서 자, 깔짝깔짝이 들어갑니다.
오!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시간 관계상 다 못 보여드리는데 20개.
예. 아, 그럼 50개를 한 다음에 짧게 20개요?
50 by 20.
아, 50 by 20. 예. 아, 70개를요.
2kg를 하면은 충분히 자극이 온다고.
아니.
이게 미세 섬유를, 근육 섬유를 건드려주는 거예요. 미세 근육 섬유를. 큰 중량으로 해서는 부피야 빨리 늘릴 수 있어요. 하지만 내구성이 떨어진다고.
아, 와. 네.
오하이오에서 공부할 적에 나의 그 미국에 집에 갔다가 로니 친구랑, 콜먼이 알죠?
아, 로니.
로니가 여러분들이 뭐 알다시피 거의 파워리프팅에 근접한 훈련을 했었다고.
그쵸, 그쵸.
그거는 이제 매스컴에 나와서 얘기하는 거고, 집에 가서
아. <laughs> 아, 집에 가서 따로.
집에 가서는 미세 운동.
아, 그 보여주기식이었구나.
아무도 모르는 비기를 누가 보여줘?
<laughs>
세계 챔피언은 본인의 비기를 함부로 보여주지 않아요.
그럼 이거 득근 선생님 보고 배우신 건가요?
와.
내가 하는 걸 보고 그렇게 뭐 중얼중얼거리더라고 뒤에서.
초보자들은 몇 개 정도로 좀.
요즘에 그 헬스장 가면 2kg, 4kg 이렇게 나와요.
네네.
힘에 좀 자신 있다 하는 사람들은 4kg로 시작하시고, 헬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2kg, 50 by 20 하면은 힘들어요.
50개가 가능한가요, 초보자가 그게?
안 되면은 뭐 최선을 다해서 20개, 20 by 10.
아, 최선을 다해서. 아, 20개? 20개 하고 그 다음에 내리지 말고 프리즈. 아, 프리즈.
freeze를 보통은 8초 정도 해줘야 돼요.
아, 8초.
그 상태에서 이제 요 가동 범위를 짧게 짧게 가져가는 거.
네.
포징을 좀 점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럴까요?
그 포징을 좀 자신 있어요?
아, 근데 저도 좀 포징 그래도 많이 연습하고 저도 좀 포징 같은 것도 세미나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자들도 좀 많고.
포징을 세미나를 한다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겠어? 해줄 수 있을까?
여기 일단 규정 포즈로 좀 한번.
아, 규정 포즈.
떨리네. 왜냐면 또 대보협 미스터 코리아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자, 프론트.
예, 프론트.
에이.
예?
프론트 다 있었어. Front dinosaur.
Front dinosaur이요.
예, 자, front dinosaur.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은데 바이브레이션이 너무 많아. 진동이 너무 많다고.
예, 아, 긴장해가지고 이게.
이거를 긴장을 안 할 수는 없지만은 떨리는 걸 최대한 방지해줘야 돼.
예.
요번에 누구야 그 재우이가 포징할 때 보면 많이 바바바다바다 떨린다고. 안 그랬으면은 내가 봐서 최소한 너 8등까지 갔어요.
어떻게 하면 긴장 안 할 수 있죠?
포커스야, 포커스.
아, 포커스.
그냥 심사위원 눈을 보니까 눈에 기세에서 지는 거지.
아, 기세에서 져서 그런 거구나.
기세 떨리니까 발발 떨리는 거야.
아, 그럼 안 떨리는 방법 한번 보여주시면.
자, 내 눈을 한번 보고 한번 해봐요.
눈을 보고 제가 하라고요?
쫄았네.
아, 씨. 예.
지금 쫄았네 지금. 존 존스가 오더라도 쫄지 않겠다. 응? 집중을 다 해보란 말이야.
예.
전혀 떨리지 않지. 와봐요.
아니, 이거 보디빌딩 포징 아니에요?
아, 히터를 완전히 꺼버리면 어떡하는데?
아니, 근데 선생님, 잡자마자 떠셨어요, 오른손. 아, 주먹 쥐셔야죠. 힘을 안 주셨잖아요.
아예 안 떨릴 수는 없어요. 네?
존 존스가 와도 떨지 말아야 된다.
응.
그러니까 이게 무서워서 떤다는 거 말씀이시죠?
그렇지.
사실은 저는 좀 이 정도이실지는 모르고 아, 좀 사기꾼 아닌가. 아까 솔직한 마음입니다, 선생님.
그럴 수 있어.
앞으로 제가 스승님으로 모실 거기 때문에.
사람은 늘 반성하고 성장하는데 그 사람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오늘 알려주신 운동부터 마지막 포징까지 배울 게 있습니다. 왜냐면 영상이 이미 증명을 했어요. 돌고래 푸시업. 저게 dolphin 푸시업이라고 사실 오하이오에서 저도 옛날에 논문으로만 좀 봤어요.
맞아, 맞아. 논문 쓰고 연구 대상 자체가 마이클 펠프스였어.
아, <laughs> 말끔스.
펠프스랑 나랑 같은 동작을 연습하고 있어.
이제 2025년도가 돼서 새해 운동을 시작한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포커스. 미국의 드웨인 존슨이 혼자 운동하면서 포커스, 포커스 한단 말이지. 나한테 배운 거야.
아, 네.
포커스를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성장이 돼 있는.
제가 좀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 아까 이제 저희가 운동할 때 제가 사실 운동 전후에 제가 이제 마사지건을 이용을 해서 선생님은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아니 왜냐면 선생님 아까 전에 잘 푸시더라고요.
오,
굳이. 왜냐면 저는 테라바디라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마사지건 회사예요. 호날두가 이제 모델이었고 현재 제가 이제 한국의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최신형 이번에 나온 이걸 제가 준비를 했는데 선생님이 근데 필요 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날두가 엠버서도. 어휴. 뭐. 아야야, 그 설날도 다가오고 하니까 우리 어머니 또 50개는 있으셔가지고 내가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어이구.
프라임 플러스인데 운동하시기 전과 후에 하시면 운동 퍼포먼스 잘 나오고 또 포커스 하시는데 집중이 되실 것 같아서 작지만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응. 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네.
아이고. 이게 확실히 그 실력이 있는 친구인가 보네. 내가 써보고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는지 내가 논문을 또 써서 드릴게.
네. 네. 아, 혹시 이 영상을 또 저희 테라바디 코리아에서 보고 있다면 황득근 선생님께서 사실 1999년도 미스터 코리아 출신이시고 현재 지금 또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이 피트니스 업계의 인플루언서 셀럽인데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 또 이런.
그렇지, 그렇지. 테라바디 관계자
네.
저기 말투가.
여러분 뭐 노고가 많으십니다. 예, 뭐 전 세계에 운동하시는 운동쟁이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부모님께 선물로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어떤 사부님 올지 기대해 주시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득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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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